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 예심찾기 기도입니다. 오늘 하루 어, 조금 나태해지면서 주님, 그래도 오전에 새벽에 일어나서 여백도 하고 성경 정독도 해서 필사도 해놓고 마음이 좀 한결 가벼웠습니다. 새벽에 열린 저희 방클 사관학교에서 음, 각각의 원하는 부분에 이제 다음 주에 시작되는 어떤 클래스를 선정하는 그 과정에서 저는 사실 소리는 사역을 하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이 정하는, 정하는 시간이 다가오고 일 분이라는 시간이 주어진 그 기도 순간에 주님께서 저에게 후아유에 대한 어, 강한 뭐랄까 그거를 하게 만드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 저에게 필요한 음, 사역이라고 음, 그쪽으로 인도하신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. 음, 저는 사실 피아노가 하고 싶었는데 음, 그 자리에 다시 음, 그 짧은 순간에 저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하며 또한 어, 방클 목사님께 더 많은 음, 질문과 어떤 영의 지식을 또 어, 소수 정원으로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, 더 많이 깨져야 할 것이 많나 봅니다, 주님. 목사님과 옆에 어, 가깝게 말할 수 있고 음, 이게 정식으로 저희가 인원이 확정이 된다면 주님, 음, 이번만이 아니라 변동되지 않고 계속 후아유로 할 수 있게 아버지 이끌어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도 감사드리며 음, 정말 이 크나큰 은혜 방언 클릭에 인도하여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세상은 방언 클릭을 하는 사람과 안 하는 크리스천으로 나누는 것 같습니다.
저는 하는 크리스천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더 이상 병들지 않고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진정한 믿음이라는 게 아버지께 다 맡기고 나니 정말 내 등에 곱추같이 있었던 무거운 짐이 정말 하루하루 없어지는 것을 느낍니다. 때로는 이게 너무 주님께 맡겨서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판단이 안 설 때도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저에게 음, 제가 앞, 내 발이 앞서거나 그럴 때는 저를 막아주시고 또 제가 나가지 않고 또 주춤대고 있으면 저를 밀어주시옵소서. 언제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사랑하고 살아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